저희 아빠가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아빠가 술을 많이 드시고 속이 안 좋아서 길에서 토하셨대요. 그때 누군가 뒤에서 친절하게 아빠 등을 두들겨 주더래요. 아빠는 이제 괜찮다고 했는데 멈추기는커녕 점점 더 등을 세게 쳤다고 합니다. 너무 아파서 뒤로 돌아봤더니 아무도 없었대요. 뭔가 섬뜩했지만 정신을 차리고 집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여자가 아빠를 자꾸만 빤히 쳐다보더래요. 아빠가 무시하고 지나가려는데 그 여자가 속삭이듯 엎여있네 라고 말했대요. 아빤 기분이 싸해져서 그냥 무시하고 지나갔대요. 빠른 걸음으로 걷다가 아빠는 옷가게 유리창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는 기절했다고 합니다. 아빠 등에는 정말로 어떤 여자가 머리가 반쯤 꺾인 채로 엎여 있었거든요. 그런데 더 무서웠던 건 등에 엎여 있던 여자는 아빠가 길에서 만났던 바로 그 여자였다고 합니다.